2021년 4월 4일 부활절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65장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흰옷 입은 천사 돌을 옮겼고 누우셨던 곳은 비어 있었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부활의 주님 나타나시사 두려움과 의심 물리치셨네. 주의 교회 기뻐 찬송하여라. 다시 사신 주님 죽음 이겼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생명의 임금 영광의 주님, 주님 없는 삶은 헛될 뿐이라. 주의 사랑으로 세상 이기고 요단 건너 본향 가게 하소서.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부활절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 모아 주심을 감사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인간이 받아야 될 온갖 고통과 저주와 절망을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어주셨고, 그리고 사흘 만에 살아나심을 통해 부활의 기쁜 소식을 통해 주님만 믿기만 하면 구원의 은총, 생명의 은총 가운데 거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의 다시 사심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려고 모였습니다. 주의 말씀으로 희망을 얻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은총 가운데 승리하는 시간이 오늘 이 부활절 말씀을 통해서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까지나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 가운데 승리케 하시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25절로 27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요한복음 11장 25절로 27절의 말씀을 통해 부활의 신비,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떤 분이 땅에 씨가 뿌려지면 생명의 싹이 올라오고 그것이 자라는 것을 보면 얼마나 신비한지 모르겠다고 말하는 걸 봤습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보면 별것 아니지만 생명의 신비를 생각해 보면 생각할수록 신비로운 것이 사실입니다. 특히 그것을 믿음의 눈으로 보면 그 속에서 생명의 신비를 발견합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한번 보십시다. 우리에게는 이런 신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출생의 신비입니다. 생명이 형성되는 이 과정이 참으로 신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에 나하고 똑같은 존재가 하나도 없습니다. 닮았다 하더라도 생각이 다르고 성격이 다르고 삶의 방식이 다릅니다. 두 번째는 성장의 신비입니다. 태어난 생명은 자랍니다. 태어나자마자 본능적으로 어머니의 젖을 빨고 때가 되면 본능적으로 음식을 먹습니다. 음식을 섭취한 생명은 자라갑니다. 잡아당기고 흔든다고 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멈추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때가 되면 그만큼 자라갑니다. 이것이 신비입니다. 세 번째는 죽음의 신비입니다. 다 자란 생명은 때가 되면 흙으로 돌아갑니다. 이것을 멈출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역사 이래 지금까지 살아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가장 장수했다는 므두셀라도 969세에 죽었습니다. 앞으로 2100년 유엔 기준 한국인의 기대수명은 92.5세가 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평균 수명이 연장된다고 떠들어대지만 사람은 죽습니다. 죽음도 신비입니다. 내가 살고 싶다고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가고 싶다고 갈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여기에는 순서가 없습니다. 태어난 것에는 순서가 있지만 죽음에는 순서가 없습니다. 육신의 죽음이 즉 소멸돼서 흙으로 돌아간다는 것이 이 신비를 발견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에 하나 더 부활의 신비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위에 세 가지의 신비 안에서 생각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여기에 하나 더 부활의 신비 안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믿음으로만 알 수 있는 신비요 능력입니다. 기독교의 시작은 부활에서부터입니다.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반 브렌이라는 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부활 이전에 크리스찬은 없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사랑을 말하고 정의를 말하고 윤리와 도덕을 운운하는데 만일 우리 안에 부활에 대한 신비의 신앙이 없이 그것들을 논한다면 그것은 별 의미가 없는 것이 됩니다. 부활 없는 의는 사회적인 질서를 의미할 뿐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있기에 오늘 우리가 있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을 믿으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부활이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부활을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부활에 대해서 사람들은 여러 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애벌레가 나비가 되는 과정으로 설명합니다. 달걀에서 부화하여 깨어나는 병아리로 설명하려고도 합니다. 개구리가 땅 속에 들려서 동면하다가 봄이 되어 다시 밖으로 튀어나오는 것으로 설명을 하려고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변화이지 부활은 아닙니다. 생명에서 생명으로 변화입니다. 자연적인 생명의 변화가 부활은 아닙니다. 불교에서나 힌두교에서는 윤회설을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의 선행이나 공로에 따라 다른 생명으로 다시 태어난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사실이 아닐 뿐더러 설령 그렇다 치더라도 이것은 부활이 아닙니다. 그리고 혹 어떤 사람은 죽은 그 모습대로 다시 부활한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늙어서 죽으면 손해라고 두려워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부활에서는 영생을 사는데 꼬부라진 몸으로 부활한다면 어떻게 합니까? 젊고 싱싱하게 부활해서 영원히 살아야 하는데 다 오해입니다. 부활이란 그리스도적 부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죽음에서 생명으로 다시 사심입니다. 하나님의 인격을 가진 자로서 그리스도적인 몸으로서의 부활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영과 육이 부활하셨는데 그 몸은 신령한 몸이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는데 집안으로 소리 없이 들어오십니다. 주님께서 들어오시는 것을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리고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는데 언제 어디서 나타나실지 모르게 그들 가까이 다가가셨습니다. 우리처럼 또 먹어야 하고 죽어야 하는 그런 육신이 아닙니다. 육신의 지배를 받아 번민과 고뇌와 고통, 여러 가지 염려와 근심으로 얼룩져 있는 그러한 영혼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 안에서 깨끗한 심령, 거룩한 심령으로 그리고 거룩하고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적인 부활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부활은 단순히 예수님 한 분의 부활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첫 열매가 맺어졌다는 것은 그 후로 계속해서 부활의 똑같은 열매가 수없이 맺혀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하여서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이 부활에 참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의 부활로 인하여 우리의 의롭다함을 확증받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분명 우리를 위하여 고난의 십자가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고난 받으심으로 우리에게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확증하는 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만일 주님의 부활이 없었다면 예수님의 십자가는 형틀에 불과한 것입니다. 위대한 성인 소크라테스는 악법도 법이라는 말을 남기고 사형을 받아 마신 것처럼 예수님의 죽으심도 한 성인의 죽음으로 기록될 뿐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부활하심으로 그 죽으심이 나를 위한 고난이요, 나를 위한 희생이요, 나를 위한 사랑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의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이 부활의 권능, 이 부활의 영광에 참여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첫째, 나를 믿는 자는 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부활의 의미를 온전히 깨닫고 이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먼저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25절 26절의 말씀에 보니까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그분이 하나님으로서 이 땅에 아들 되어 오신 그 사실과 증거하시고 가르치시는 말씀, 그분의 인격과 성품, 그분의 행하신 십자가의 부활, 이 모든 것을 믿어야 합니다. 어느 하나 의심하지 않고 믿을 때 우리는 죽어도 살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믿음입니다. 다른 어떤 것도 아닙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을 가지고 나아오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우리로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제자들 앞에 주님이 오셨습니다. 그때 도마를 제외한 모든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목격합니다. 도마가 온 후 주님을 만나 제자들이 도마에게 그 사실을 말할 때 도마는 주님의 손과 발과 허리의 창자국을 만져보지 않고는 믿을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런 가운데 주님께서 또 오셨습니다. 그리고 도마에게 만져보라고 하십니다. 직접 손으로 체험해 본 도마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20장 29절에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바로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셨습니까? 둘째로 죽어도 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25절로 26절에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십니다. 곧 우리는 죽는다는 것입니다. 죽지 않고는 부활이 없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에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고 하셨듯이 생명을 내기 위해서는 우리는 죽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저 우리의 자아를 죽이십시다. 나의 자아를 이 세상에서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 보십시다. 내가 주님을 만남으로 나 자신의 옛사람, 옛 성품, 옛 습관을 못 박아 보십시다. 그러면 우리는 새로 거듭나게 됩니다. 미움이 죽으면 사랑이 살아납니다. 분노가 죽으면 온유가 살아나고 교만이 죽으면 겸손이 살아납니다. 불신앙이 죽으면 믿음이 살아나고 현재적인 욕심이 죽으면 소망이 살아납니다. 죄가 죽으면 의가 살아납니다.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죄의 본성이 죽어야 합니다. 죄의 본성이 죽을 때 새로운 성품이 내 안에서 새 생명으로 살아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이것을 체험해보지 않으셨습니까? 이제 현재적인 죽음이요, 현재적인 부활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육신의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마십시다.
어느 목사님은 참 신앙 안에서 육신의 죽음이란 또 하나의 은사이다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모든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인생의 종말을 짓게 하는 것이요, 그 후에는 온전하고 깨끗한 삶으로 부활하기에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죽음에 대해서 잔다라고 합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병들어 죽었습니다. 사람들은 곡하고 슬퍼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들 가운데 가셔서 잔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은 나사로의 죽음을 두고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시는 과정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나사로의 누이 마르다 그리고 마리아 그리고 모든 사람들은 나사로의 죽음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요한복음 11장 11절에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육신의 죽음은 쉼입니다. 휴식입니다. 그리고 부활로 가는 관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부활에 참여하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빌립보서 3장 10절로 11절의 말씀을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죽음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어찌하든지 고난에 참여하고 또한 그 고난에 참여하기를 소원하고 있습니다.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의 고백입니다. 삶의 태도입니다. 이 삶 속에서 달려갈 수 있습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빌립보서 3장 13절로 14절의 말씀에 보니까 형제들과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우리도 이런 가운데 달려갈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26절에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믿는 그 순간부터 영생의 삶을 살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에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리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은 이미 부활에 참여한 삶이 되었고 그 생명이 영생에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죽든 살든 그의 부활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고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이 있다면 우리는 영생의 삶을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영생의 삶을 누리고 계십니까? 영생의 삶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다. 예수님의 부활이 그것을 확증해 줍니다. 오늘 본문 26절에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부활은 신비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신비로 그치지 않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스도적인 부활, 육신의 지배를 받지 않고 세상에 그 어떤 것의 지배도 받지 않는 새로운 몸으로서 부활은 우리에게 소망입니다. 이 소망이 있기에 초대교회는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연합되십시다. 그분과 함께 함으로 그분 안에서 소망을 가지고 그 소망 안에서 살아갑시다. 승리하십시다. 무엇을 인해 여러분의 정신과 시간과 삶을 빼앗기고 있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인해서 도로 찾고 회복할 뿐 아니라 영원히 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부활의 소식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만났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함께해 주시고 평생의 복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부활의 기쁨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헌금을 위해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부활의 기쁜 소식을 통해 감사함으로 귀한 예물을 믿음으로 심었습니다. 주님께 드려진 예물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더욱 성장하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우리의 아름다운 교회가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겨진 물질의 30배, 60배, 100배로 갚아 주시옵소서. 주일 감사, 선교, 건축, 하나님의 것을 구별한 10의 1조, 특별히 부활절 감사의 예배가 이 예물이 하나님 기쁨의 씨앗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 교통하심이 부활의 기쁜 소식을 들은 우리들의 삶 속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